안녕하십니까, 토요타 영업사원 유지현입니다. 이번 영상은 토요타 라브 포 하이브리드 차량 사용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차량은 평촌 전시장에 있는 전시 차량이고요. 어, 먼저 첫 번째로 차량 문을 잠금, 잠금 해제하는 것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차키를 준비해 주시고요. 어, 차키로 차문을 잠금, 잠금 해제, 어, 트렁크 여는 거, 그 다음에 경보음 이렇게 작동하실 수도 있지만 차키를 소지하신 다음 문 근처에 계시면 손잡이 쪽에 터치로 차량 문을 잠금, 잠금 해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손잡이 위쪽에 이 부분을 터치하시게 되면 차량 문이 잠기고요. 그리고 손잡이 안쪽에 센서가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안쪽을 손잡이 잡기만 하시면 이렇게 잠금 해제가 됩니다. 예, 트렁크 여시는 방법은 뒤쪽으로 오셔서 예, 이 엠블럼 바로 밑에 고무 패킹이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주시면 예, 이렇게 열리고요. 그리고 이 버튼으로 다시 닫으실 수 있습니다. 이 트렁크 높이는 임의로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사, 사륜 모델 같은 경우에는 킥 센서로 또 트렁크를 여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차주게 되면 닫는 것까지 작동이 됩니다. 다음은 운전석 도어 쪽에 버튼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 메모리 시트가 있는데요. 이 메모리 시트는 운전석의 시트 위치를 미리 저장해 두는 버튼입니다. 작동 방법은 세트를 먼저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일 번을 누르시게 되면 일 번의 위치로 저장이 되고요. 세트 누르고 이 번을 누르시면 이 번의 위치로 저장이 됩니다. 일 번, 이 번 다 저장된 후에는 버튼만 눌러주시면 해당 위치로 시트가 이동합니다. 다음은 이 부분은 어, 사이드미러 관련해서 조작하시는 버튼이고요. 그 밑에 이거는 운전석에서만 유리창 컨트롤 할 수 있는 거, 차문 잠금, 창문 잠금 해제, 그 밑에는 일 열 유리창, 이 열 유리창 컨트롤 버튼입니다.
운전석에 앉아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핸들 왼쪽에 있는 버튼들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계기판 밝기 조절, 두 번째는 상향등 자동 조절해 줄 수 있는 automatic high beam, 그 다음은 와이퍼 de-icer, 앞유리 아래쪽에 열선이 깔려 있습니다. 겨울철에 와이퍼가 얼어 있는 경우 이걸로 녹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티어링 휠 열선, 키로수 관련 조작 버튼입니다. 트렁크 열고 닫고 하시는 거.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주유구 여시는 거고요. 옆은 본넷 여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티어링 휠 쪽에 있는 버튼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계기판을 조작을 하시려면 왼쪽에 있는 이 방향 버튼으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어, 계기판을 보시면 방향 버튼을 오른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렇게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상태창이 뜨게 됩니다. 일 번 창으로 일단 이동해 주신 다음 이 아래쪽에 글자를 보시게 되면요, 설정을 변경하려면 오케이를 길게 누르십시오 라는 멘트가 있습니다. 오케이를 길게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가로 모양이 뜹니다. 좌우로 이동이 되고요. 먼저 왼쪽으로 이동하신 다음 위아래 버튼으로 이렇게 원하시는 정보들로 이렇게 세팅해 두시면 되고요. 가운데로 이동하셔가지고 또 가운데도 원하는 정보, 오른쪽도 원하는 정보로 이렇게 세팅해 두신 다음 가만히 계시면 일 번 창에 이 정보가 그대로 저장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번 창, 삼 번 창도 원하는 정보로 저장해 두시면 운행 중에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는 뒤로 가기 버튼, 통화, 통화 종료까지 되시고요. 볼륨 조절, 음성인식 기능, 오른쪽으로 오시면 오디오 모드, 주파수 이동이라든지 다음 곡, 전곡. 이 상단의 버튼은 반자율주행 관련 버튼입니다. 라브포는 대표적으로 반자율주행 관련 총 네 개의 안전 옵션이 있는데요. 첫 번째가 차선 추적 어시스트, 두 번째가 dynamic radar cruise control, 세 번째 긴급제동 보조, 네 번째 automatic high beam 이렇게 있습니다. 첫 번째 차선 추적 어시스트 버튼, 이 버튼이고요. 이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 계기판 상단에 동일한 그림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누르시면 이렇게 조향보조 장치 활성화라든지, 한 번 더 누르면 lane centering 기능 활성화까지 이렇게 두 단계로 안전이 더해지고요. 이 첫 번째 조향보조 장치 활성화만 해두는 경우엔 차선이 이탈됐을 때 그때 핸들을 조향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lane centering 기능 활성화까지 켜두시면 어, 차량, 차량을 차선 중앙으로 계속 유지를 해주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기능을 끄시려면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기능이 해지가 됩니다. 우선은 차량이 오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깜빡이를 틀지 않고 차선이 변경이 되면, 어, 차량이 위험하다고 알려주는 거죠. 그게 핸들의 진동이라든지 경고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차선이 벗어나게 되면 스티어링 휠이 조작이 되면서 차선 안쪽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 다음에 레이더 크루즈 컨트롤인데요. 어, 크루즈 컨트롤은 웬만하면 사용해 보셨을 거예요. 원하는 속도로 지정해 두시면 예를 들어서 고속도로에서 백 킬로미터로 악셀을 밟지 않더라도 백 킬로미터로 쭉 정속 주행을 하는 기능이죠. 그리고 이 키를 제외한 나머지 버튼이 Dynamic Radar Cruise Control 관련 키입니다. 어, 우측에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기능이 활성화가 되고요. 활성화가 되면 동일하게 계기판 상단에 같은 아이콘이 뜹니다. 예, 그리고 이 세트 버튼을 누르시면 현재 달리고 있는 속도로 설정이 됩니다. 속도가 설정이 되면 악셀을 밟지 않더라도, 어, 그 속도로 계속 정속 주행하게 되고요. 속도를 내리시게 되면, 내리실 거면 이 마이너스 버튼, 올리실 거면 플러스 버튼. 길게 누르면 오씩 증가, 길게 누르면 오씩 감소. 그리고 캔슬을 누르시게 되면요, 속도가 취소가 되고요. 브레이크를 밟으셔도 동일하게 속도는 취소됩니다. 앞 차량이랑 간격 조절하시는 거 이 버튼이고요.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음, 계기판에 이렇게 칸이 표시가 되고요. 세 칸, 두 칸, 한 칸 조절 가능합니다. 세 칸이 차량 간격을 제일 멀게 하는 거, 한 칸이 제일 좁게 하는 건데요. 이 한 칸당 거리가 몇 미터 몇 미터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현재 달리고 있는 속도에 비례해서 예, 차량이 빨리 달리면 빨리 달릴수록 이 한 칸당 거리가 점점 길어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 차량이 멈춰섰을 때, 어, 이 차량도 차간거리를 유지하면서, 어, 차량이 멈추게 되겠죠. 그리고 완전 정차가 되고 나서 이 초 뒤에는 크루즈 모드가 대기 상태로 바뀝니다. 어, 그러면 앞차가 출발해도 바로 따라 나가지 않고요. 이 알이에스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다시 재실행이 됩니다. 그러면 직전에 설정했던 속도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 거죠. 또는 악셀을 밟았다가 떼셔도, 어, 재실행이 됩니다. 세 번째로 automatic high beam 기능입니다. 이 A 버튼을 켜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라이트, 라이트를 오토나 헤드라이트로 틀어주시면 됩니다. 어, 그렇게 하시면 이 계기판 상단에 A라는 버튼이 뜨고요. 그럼 기능이 활성화가 되는데, 이 기능이 활성화가 되면 전방에 불빛이 감지되지 않으면 자동으로 상향등을 켜줍니다. 반대로 전방에 불빛이 감지되면 하향등으로 내려줍니다. 어, 마지막으로 긴급제동 보조입니다. 이 기능은 사전에 미리 켜져 있고요. 어, 끄시려면 이 설정창을 들어가셔서, 어, 깊숙이 들어가셔서 끄셔야 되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는 필수 안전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이 기능이 활성화될 때는 앞에 있는 물체가 급격하게 가까워지는 경우 처음 라브포가 위험하다고 소리로 경고를 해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가까워졌는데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밟지 않는다. 그때 마지막으로 시속 오십 킬로미터를 떨어뜨려 줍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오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경우에서는 완전 제동까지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고 만약에 칠십 킬로미터인 상태에서 제동이 걸린다. 그러면 마이너스 오십에서 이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 상태에서, 시속 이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 상태에서, 어, 차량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완전 제동의 개념보다는 감속의 개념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 반자율 주행 관련 장치는 만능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전방 주시를 잘 해주시고 안전에 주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행 보조 장치로서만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천장부터 센터 fascia 쪽으로 기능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장 쪽은 이렇게 라이트를 켜시는 거 한번 눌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문을 열었을 때 불빛이 들어오게 하는 버튼이고요. 어, 선루프 여시는 거, 닫는 거, 위로 틸트하고 틸트 밑으로 내리시는 거, 선글라스 수납함, 룸미러는 이씨엠 룸미러입니다. 뒤에 불빛이 감지되면 파란색 필터로 씌워지고요. 감지가 안되면 그냥 일반 거울로 바뀝니다. 센터 fascia 모니터는요, 어, 내비, 음악 관련, 전화기 관련, 그 다음에 차량, 기타 정보들, U 플러스 드라이브, 기타 설정, 이런 버튼들이 있고요. 이 다이얼은 돌려서 볼륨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눌러주시면 오디오 on, 오디오 off까지도 가능합니다. 비상등이고요. 여기에 버튼들은 공조장치입니다. 바람개비 큰 걸 눌러주시면 바람이 올라가고요. 작은 걸 눌러주시면 바람이 내려갑니다. Off. 이거를 돌려서 온도 조절을 하실 수 있고요. 여기는 조수석 쪽 온도 조절 하시는 겁니다. 앞유리 제습하시는 거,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열선이랑 뒷유리 열선. 에코 모드는 전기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눌러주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바람 방향, 외기 닫는 거. 이 버튼은 앞에 바람, 뒤에 X입니다. 눌러주시게 되면 뒤에 바람이 안 나와요. 열선 끄는 거, 통풍 시트 끄는 거, 조수석입니다. 아래쪽에 무선 충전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전원 버튼을 눌러주셔서 초록색이 뜨면 전원이 들어왔다는 뜻이고요. 휴대폰을 이렇게 올려두시면 무선 충전기가 연결이 되면 주황불로 바뀝니다. 그리고 기어봉 쪽으로 오시면 이 버튼은 파킹 브레이크입니다. 빨간불이 들어오면 파킹 브레이크가 채워져 있다는 뜻이고, 이렇게 불이 꺼지게 되면 파킹 브레이크가 풀렸다는 뜻이죠. 어, 라브포는 음, 자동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이기 때문에 드라이브로 두시면 자동으로 풀리고요. 파킹으로 두시면 예, 파킹 브레이크가 자동으로 채워집니다. 버튼을 누르시는 건 수동으로 푸실 일이 있거나 수동으로 채우실 일이 있을 때만 사용하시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그 오른쪽에는 오토 홀드 기능인데요. 어, 이 기능은 신호가 걸렸을 때 보통은 브레이크를 계속 길게 밟고 계시잖아요. 그럴 필요 없이 한 번만 밟고 떼시면 앞으로 전진을 안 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시동을 켜셨을 때 한 번만 눌러두시면 중간에 끄지 않는 한 시동이 끌 때까지 유지가 되고요. 벨트를 매야 작동이 됩니다. 이 트레일 버튼은 험로 탈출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기능을 누르시게 되면 우선 드라이브 모드가 노멀 모드로 바뀌고요. 정중앙에 트레일이라는 글자가 뜹니다. 그럼 이 기능이 활성화가 됐다는 건데, 주로 어, 험로 탈출 기능으로 활용되기 때문에 뭐 산악지형이라든지 아니면 많이 좀 울퉁불퉁한 오프로드를 지나실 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이얼은 왼쪽으로 돌리면 에코 모드고요. 초록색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스포츠 모드, 빨간색으로 바뀌고 푸시 노멀이라고 돼 있죠. 버튼을 푸시하시게 되면 파란색 글자가 뜨면서 노멀 모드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이브이 모드, 전기자동차 모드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게 되면 전기로만 어, 일정 거리를 이동하실 수가 있는데, 어, 일단 배터리가 어느 정도 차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시속 사십 킬로미터가 넘어가게 되면 자동으로 풀립니다. 배터리가 완충돼 있는데 전기를 많이 못 쓰고 있다, 그러실 때 눌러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은 뒷자리 설명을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도어 쪽에는 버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앞에는 열선을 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창문 내리는 거, 그리고 가운데는 이제 송풍구가 있는데 이렇게 바람 조절을 하실 수 있고 방향도 조절하실 수 있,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충전 단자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이 부분을 내리시면 암레스트가 있는데 컵홀더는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시 트렁크로 돌아와서요. 폴딩 하시는 방법은 우선 뒷문을 여시고 이 어깨 쪽에 있는 이 레버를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폴딩 하시면 공간이 제법 넓습니다. 네, 이렇게 RAV4 하이브리드 차량 사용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길 바라고요. 더 궁금하신 점이나 혹시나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